자, 이제는 유무리함수 좀 한번 확인 좀 할게요. 우선 유리함수부터 먼저 볼 건데, 어, 이 교재를 제가 교재에 넣어드린 분도 있고 안 넣어드린 분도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차별이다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제가 그 난이도에 맞게 지금 교과서 완성도에 맞게 어, 넣어드린 분도 있고 안 넣어드린 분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없는 분들도 어, 이거 지금 모의고사 문제들이 뒤쪽에 좀 섞여 있어요. 그래서 기본 유형과 모의고사가 문제가 섞여 있는 문제라서 그 모의고사 문제들 풀이를 좀 하려고 올리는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기본기에 교과서 정도는 충분히 이해가 됐다면 한번 모의고사를, 여기는 아마 문제가 단원이 이번에 좀 시험 범위가 좁아서 대부분이 유무리 함수랑 경우의 수 돼 있는 분들은 좁아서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평소에는 모의고사 문제를 많이 안 풀었는데 유무리 함수는 모의고사를 좀 더 풀어보고 시간이 되면 경우의 수도 좀 다양하게 좀 풀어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 A스텝이 아닌 자, 뒤쪽에 가시면 모의고사 문제들에서 좀 우리가 안 해본 것들 있는 것들 한번 해보기만 할 거예요. 네. 자, 어떤 게 있을 거냐면 자, 쭉 뭐 다 그냥 뭐 굳이 외우지 않아도 한번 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안 해본 것들만 좀 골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쭉쭉 지나가고요. 지금 약간 유형적으로 좀 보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자, 이쪽에는 좀 특이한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백이십사 번은 한번 볼까요, 먼저? 네, 백이십사 번 한번 먼저 풀어볼게요. 네. 우리가 좀 안 봤던 문제 스타일들. 자, 유리함수와 직선이 A에 관계없이 항상 교점을 가진다고요? 그래요? 무슨 말일까요? 자, 한번 그려볼까요? 자, 우선 자, 표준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 천천히 한번 만들고 점근선을 이용해서 한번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자, 그 다음에 자, 분자가 양수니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요 직선이 요 직선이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교점을 가진다고? 그래? 그럼 요 직선에 대해서 아는 점들을 한번 끄집어내 볼까? 우리 직선 나오면 이렇게 한번 써볼까? 그러면 요 직선은 요 직선은 항상 어디를 지나는 거냐면 얘는 기울기가 A고 마이너스 삼, B를 지나는 직선이지. 음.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삼, B가 어디쯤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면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이 점근선이니까 자, x가 마이너스 삼인 요 어딘가에 요 어딘가에 그 마이너스 삼, b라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삼, b가 여기 있다고 쳐봐. 요 위치. 여기 있다고 하면 이 직선을 그렸을 때 항상 유리함수랑 만나나? 뭐 이렇게 그리면 안 만날 수도 있잖아, 그지? 이렇게 그리면. 그러니까 b는 이런 데 있으면 안 되고. 근데 요 아래쪽에 있으면 어때? 요 아래쪽에 있으면 쭉 내려와서 마이너스 삼, b가. 그러면 안 만나게 직선 그릴 수 있겠어? 이렇게 그려보면 어, 항상 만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이 유리함수보다 아래쪽에 있으면 항상 만나. 근데 이 유리함수 아래쪽에 있는 것보다 이 위쪽에 있으면 그때는 다 이제 안 만나게 그릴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항상 교점을 가지려면 요 아래쪽에 있는 요 유리함수 그래프보다 더 위에 있어야 돼, 아래쪽에 있어야 돼? 어, 같거나 아래쪽에 있어야지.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삼, b가 이 유리함수를 지날 때가 b가 최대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삼, b를 넣어서 어, 영이 된 거야. 음. 오케이? 자, 그려봐야지만 이해가 되는 문제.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뭐 특이하다 이런 걸 떠나서 그려봐야지만 이해가 되는 문제잖아. 그치? 음. 유리함수는 그런 게 끝이야. 그치? 음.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문제도 한번 해볼까? 계속 직선과의 관계가 이제 조금 더 어려운 편이거든, 보통. 음. 자, 백이십오 번도 한번 풀어볼게. 자, 우선 또 바꿔보자. 이런 거 바꾸는 거 이제 잘하잖아, 그치? 음. 원래 암산해도 될 수도 있는데 내가 혹시나 해서. 음. 그래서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일, 자 y는 마이너스 이. 자, 이건 문제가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어? 문제가 삼 번 때문에 푸는 거야. 다른 거 없어. 자, 그래프 그려볼까? 자, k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얘가 양수잖아. 음, 양수니까 자, 이렇게 오른쪽 위랑 왼쪽 아래 그래프가 있는데, 자, 여기서 그래도 한 번 다 짚고 지나갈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a까지 최대값이 팔이래. 최소값이 삼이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이쪽 어딘가 왼쪽 어딘가 있었겠지, 그지? 음. 그 다음에 x가 a까지 잘라야 했는데 a가 어디인지 모르잖아. 근데 최대값이 팔이라는 거 보고 아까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인데 얘보다 더 높은 y값을 가져야 되니까 이 왼쪽에서만 자르면 안 돼서, 잠깐만, 내 문제를 뭐 잘못 그렸니? 문제가 좀 이상한데?
어? 문제가 이상해. 버려야 될 것 같다. 잠깐만. 아, 왜냐면 말이 안 되는 게, 아, 나 미안. 내가 틀렸구나. <laughs> 쏘리. 아, 내가 내가 틀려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여기 있는 게 아닌데, 그지? 음, 어쩐지. 네, 미안해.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한 요쯤에 있겠지? 점근선보다 오른쪽에 있는 거구나. 그 다음에 a가 어딘가 이렇게 있겠지. 음. 그러면 여기서 최대값이 팔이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팔이겠지? 음. 그리고 최소값이 삼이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삼이겠지. 그치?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팔을 지나고 x가 a일 때 삼을 지나니까, 아, x에다 요걸 놨을 때가 y가 팔, 요걸 놨을 때가 y가 삼이라는 걸 알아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팔을 지나고 a, 삼을 지난다는 걸 알았잖아. 그치? 그래서 아까 저 에프엑스에다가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팔을 넣는 거지. 음. 그래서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어보면 음, 이분의 일분의 일 플러스 k인데 음, 얘가 팔이 되고 싶대. 그래서 이분의 일을 양쪽에 곱하면 자, k는 삼이라는 걸 알았고, 그 다음에 또 a, 삼을 집어넣어야겠지. 그래서 또 a, 삼을 집어넣으면 제가 넣을 거야. 그래서 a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k인데 k가 아까 삼이었잖아. 음. 자, 그게 삼이 나와야 되지, 집어넣은 게. 음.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음. 그래서 a가 영인 걸 알았네. 이제 자, 이거 풀려고 푼 게 아니야. 자, 우리 직선과의 위치관계. 어, 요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자, 그림이 아, 문제가 한눈에 안 들어오네. 이제 잠깐만. 아까 식을 좀 데리고 올게. 아까 식이 뭐였냐면은, 자, 에프엑스가 뭐였냐면은 x 플러스 일분의 자, 이 플러스 k 마이너스 이야. 자, 다시 그릴게. 자, 얘가 이렇게 됐어. 자, 근데 이번에는 어디만 잘라보라 그랬냐면은, 자, x가 a부터 사까지만 그 분수함수를 잘라보래. 자, x가 사인 데가 자, 이쯤 있겠지? x가 a인 데가 어딘지 몰라. 이건 못 그리겠는데, 자, 요 직선하고 만난대. 그럼 요 직선은 무슨 뜻이냐면은 아, 아까 A를 구한 걸 구한 연결된 문제구나. 쏘리. 음. 자, 아까 A가 영이었어. 미안. 아, 연결된 문제인 걸 깜빡했어. 음. 그럼 영부터 사까지만 잘라보는 거야. 그러니까 x가 영인 데가 여기가 있겠지. 그럼 그래프를 어디만 보는 거냐면 여기만 보는 거야. 여기만. 음. 요 그래프가 요 직선과 만난대. 그러면 요 직선은 어떤 특징이 있어? M으로 묶어보면 요거 자꾸 묶는 거 잘 봐야 돼, 그지? 그러니까 요 직선은 기울기가 m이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직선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여기니까 점근선의 교점이잖아. 이 직선이 아까 그 빨간색으로 표시된 분수함수랑 만나려면 기울기가 언제 최대야? 어, 이때가 최대고, 그지? 그 다음에 이때가 최소라는 걸 알지? 그지? 그래서 요때가 m이 최대, 요때가 m이 최소인 걸 알잖아. 그래서 아까 여기 좌표들을 구할 줄 알아야지. 그지? 아까 k도 구했었는데, 그지? K 구한 거 어디 갔냐? 아, 위에 있었구나. K가 삼인 거 알았었지, 아까? 그래서 K에다 삼 넣고 할게. 음. 자, 그러면 여기 좌표가 뭐야? X가 영일 때. X에다 영 놔보면 얼마 나오니? 영 놔보면 뭐 나오지? K가 아까 삼이었으니까 이거 분자가 여기가 오거든. 음. 영 놔보면 오 마이너스 이니까 삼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X에다 사 넣어봐야지. 음. 사 넣어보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 그지? 그러면 어떨 때가 최대라고? 이 영, 삼을 지날 때가 최대잖아. 그럼 진짜 집어넣지 말고 좀 빠르게 하려면 여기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요 두 점 사이 기울기 얼마야? 요 두 점 사이 기울기? 어, x가 일 증가할 때 y가 오 증가했으니까 이때 기울기는 오가 되겠지. 음. 그 다음에 요때 기울기는 얼마지? 요때 기울기는 x가 오 증가할 때 y가 일 증가했으니까 요때 기울기는 오분의 일이 되겠지. 어, 요게 최소값, 요게 최대값이 되는 거야. 괜찮아? 그래서 유리함수는 직선과의 위치관계, 무리함수도 마찬가지지만 직선과의 위치관계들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거 집어넣는 것들은 나중에 한번 해보시고요. 음, 우리 여기 최대 최소 이거 산술기하로 푸는 문제들을 많이 해봤잖아요, 그지? 음, 자, 그런 것들은 패스할게요. 네. 자, 그 다음에 합성함수 문제는 뭐 늦는 거니까 패스하고요. 네. 자, 어떤 거 한번 해볼까? 백삼십 번 한번 해볼까? 이거 좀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데. 오늘은 좀 약간 까다로운 것들 위주로만 좀 해볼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지금 기본이 잘 안 되신 분들은 참고만 하시고 자기가 하던 것들 꾸준히 기출문제와 교과서 유형들 잘 챙겨주세요. 자, 분수함수의 그래프 위에 점 P가 있고 Q가 있는데 원점으로부터 P까지의 거리의 최소값?
알파, 원점으로부터 Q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이 베타래요. 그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라고 합니다. 네. 음, 뭐가 있지? 어떨 때가 최소일까? 음, 얘가 하필 이건 약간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이 유리함수라는 녀석이 뭐에 대해 대칭이야? 어떤 직선에 대해 대칭이지? 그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이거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해 대칭이지. 우리 혹시 기본 문제 기억나나? 우선 이거부터 하기 전에 기본 문제가 뭐가 있냐면, 기본 문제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응용 문제가, 점근선이 있을 때 여기 유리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 분수함수가. 그러면 여기 분수함수 위에서 P가 움직이고 있는데 이렇게 이 점근선의 교점에서 제일 가까운 점이 언제였어? 어, 산술기하로 풀어도 되는데 그거 말고는 기울기가 이렇게 일인 직선하고 만나는 데가 어, 제일 짧은 데야. 이때가 최, 최소야. 이때가 최소. 왜 그러냐면 이게 이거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다 보니까 이게 접으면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거리는 이쪽에 있는 거리랑 똑같아서 이게 좀 더 멀어. 그래서 기울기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인 직선하고 만나는 데가 제일 가까운 데거든. 점근선을 기준으로. 근데 지금 이 문제가 왜 문제가 된 거냐면 얘는 지금 원점과의 거리를 구하라 그랬지 점근선부터의 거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점근선의 교점으로부터 거리의 최소값만 구할 수 있는데 얘는 원점인 거지. 그치? 그게 문제인 거야 원래. 근데 다행히도 이 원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인데 여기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요 직선이 하필 원점을 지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오피, 오피까지의 거리의 최소값과 오큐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을 지금 더하래매. 그 말은 그냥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을 때 이 오피랑 오큐를 더하라는 얘기는 그냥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뜻이야. 오케이? 즉 무슨 뜻이야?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원점을 지난 직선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과 요 분수함수와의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뜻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두 사이, 두 점 사이의 그 교점을 구하려고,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하려고 갖다 놓고 얘를 이쪽으로 곱해서 푸는 거지. 이제, 이제 계산을 하는 거야.
호락호락하지 않겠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데 안 되네. 자, 안 되면 우리는 알파 베타. 안 되면 알파 베타. 그러니까 요 P의 좌표를 알파 컴마 뭐라 할까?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한 점의 x좌표를 알파, 요 Q의 좌표를 x좌표를 베타라고 하면 y좌표는 두 함수 중에 아무데나 넣어도 되는데 요 직선이 좀 더 간단하니까 여기다 알파를 넣어서 마이너스 알파, 그다음 베타를 넣어서 마이너스 베타가 이제 두 점의 좌표가 된 거야. 자, 우리는 피큐의 거리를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지? 루트 x끼리 뺀 거의 제곱, 그다음 y끼리 뺀 거의 제곱. 괜찮아? 선생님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요? 빼는 순서 상관없으니까 일부러 보기 좋게 뺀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 아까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뭐 알아 우리가? 두 근의 합과 자, 두 근의 곱을 알지. 그치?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우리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합과 곱을 알면 두 근의 차의 제곱을 구할 수 있어 없어? 음. 자, 구할 수 있지 이렇게? 음. 그래서 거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어, 얘가 팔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 음. 그래서 얘도 팔, 얘도 팔인 걸 알아서 어, 루트 십육이니까 피큐의 값은 사라는 걸 알았지. 음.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된 문제야. 어쨌든 우리는 그 최소값을 거, 유리함수에서 어떤 점과 유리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점근선의 교점이 아니면 우린 못 구해. 그러니까 걔랑 항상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 참고로 이거 산술기하로 푸는 방법도 있었는데 두 가지 풀이하면 너무 길어질까봐 이걸로만 풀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방금 백삼십 번 푼 것처럼 음, 백삼십일 번도 어, 풀어주시면 돼요. 똑같이 이것도 연립해서 교점이 안 나오거든요. K 때문에. 그러니까 교점을 또 알파 베타라고 놓고 한번 얘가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백삼십일 번도 한번 잘 도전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자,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뭐 풀어보면 되고. 음, 절대값 함수? 아, 그래. 이거는 한번 또 까먹은 사람이 있을까봐 이건 한번 해보자. 음. 자, 요 분수함수, 요 절대값 함수와 y는 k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엔케이라고 한대. 그러니까 k가 바뀔 때마다 요 분수함수랑 만나는 점이 달라지는 거야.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함수가 이렇게 에프엑스가 있을 때 이 그래프를 갖고서 요 그래프 그리는 거 우리 기억나니 얘들아? 내가 지난 시험 때 한번 영상으로 한번 올리긴 했는데 우리 이거 절대값 함수에 대한 설명 우리 한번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날 것 같다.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에프엑스 그래프가 만약에 뭐 이렇게 있었어 만약에. 어, 우리 이차 함수 배울 때 나온 거니까. 그러면 요거 절대값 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 항상 y값을 양수로 바꿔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요 밑에 있던 부분을 이렇게 위로 올리면서 우리 이렇게 됐어야 돼. 요 밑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위로 올리면서 다 항상 양수로 바꿔주는. 그러니까 이거 앞으로도 고삼 때까지 계속 나와. 절대값 함수라는 거는 그러니까 전체 절대값이 있을 때야. 어떤 식 전체에. 그러면 그 절대값이 없는 그래프를 그리고 그 밑에 걸 위로 올려줘야지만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그러니까 그게 유리함수에서도 나올 수 있을까봐 한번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지워보고 이제 한번 해볼게. 그럼 먼저 저 절대값 함수를 그리려면 먼저 얘를 먼저 그려봐야 돼. 근데 분모에 일 차 계수가 음수면 좀 헷갈리거든. 그래서 분모 분자에 우선 마이너스를 곱하고 시작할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자, 함수는 그림을 잘 그려야 돼. 어쨌든. 자, 점근선이 x는 삼이랑 y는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분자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와 왼쪽 위에가 된 거지. 근데 이게 몇 사분면 지난지 궁금하니까 절편 찍으면서 해야 돼. 절편 찍으면서. 그래서 y절편 얼마야? y절편. 자, x에다 영 넣어보면 어, 삼분의 일이지. 그래서 잘 그려보자. 이렇게 됐어. 응. 그러면 이제 절대값 함수를 그릴게. 절대값 함수는 이 x축 아래에 있는 그래프를 전부 다 어떻게 하라고? 위로 올리는 거니까 이 부분들을 밑에 있는 것들을 없애고 이렇게 위로 가는 거야. 마찬가지로 얘도 이 밑에 있는 것들을 없애고 전부 다 위로 올라가는데 잘 그려야지. 그러니까 점근선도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야. 잘 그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위로 올라가서 아까 왼쪽 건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됐고 오른쪽 것도 위로 올라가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여기가 점근선, 여기가 y는 이고 음, 여기가 x가 삼분의 일이야. 그지? 여기가. 음. 자, 그러면 어쨌든 자, 이렇게 된 그래프야. 자, 그래. 여기서 엔케이라는 게 뭐라고?
이 그래프가 y는 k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야. 그러면 봐봐. 엔 일이라는 건 뭐야? k가 일인 거지. y는 일이 만나는 점이지. 자, y는 일을 그려볼까? y는 일은 아까 이 점근선 y는 이보다 어때? y는 이보다 밑에 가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그럼 교점 몇 개 생겨? 어, 두 개 생기지. 그래서 엔 일은 이야. 음. 엔 영은 뭐야? y는 영이니까 이게 y는 일이었고, 자, y는 영은 이거잖아. x축. 이게 y는 영이잖아. 교점 몇 군데 있어? 이제 한 군데 아까 꺾인데 이렇게 한 군데. 엔 이는 뭐야? 아까 점근선이잖아. 점근선. 그러니까 y는 이가 여기잖아. 점근선의 위치. 이 점근선의 위치. 그러면 몇 군데 만나? 그치, 여기 한 군데 만나지, 그치? 그래서 한 군데야, 맞아. 그래서 자, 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라서 자, 정답은 이가 됐어요. 자, 이 문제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마지막 답을 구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우리 분수함수도 모든 함수에서 이제 절대값 함수라는 게 나올 수 있는데 그 중에 꼭 기억해야 되는 거, 전체 절대값을 쓰면 밑에 게 위로 올라간다. 우리 요 정도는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지? 자, 넘어가 볼게. 음. 자, 요거 뭐 구하면 되고요. 어? 요거 좀 특이한가요? 아니, 요거는 교과서에 있는 문제라서 음. 아니, 이건 좀 중요하니까 그래도 한번 풀고 지나갈게요. 이 교과서에 있는 학교도 있거든요, 이게. 자, 백삼십칠 번에 어, 자, 어떤 범위가 나와 있고요. 어떤 식이 나와 있어요. 부등식이. 가운데 분수식이 나와 있죠. 자, 이게 항상 성립한대요. 자, 그래프 그리는 문제인데 좀 중요해 보여서 푸는 거예요, 이거는. 네, 좀 종종 시험에 많이 나왔거든, 그래도. 오늘 풀고 있는 문제 중에 제일 시험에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자, 요 가운데 있는 요 함수의 그래프가 이제 함수로 생각하는 거야. 이 왼쪽에 있는 요 직선보다는 위쪽에, 오른쪽에 있는 직선보다는 아래쪽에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려볼게요. 자, 우선 표준형으로 바꿔서 자, 돼서 자, 점근선부터 그리고, 자, 분자 양수니까 자, 오른쪽에다 그리, 오른쪽이랑 왼쪽 아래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범위가 마이너스 사부터 마이너스 이까지였잖아. 그러니까 거기만 그리면 되지. x가 마이너스 사인데랑 X가 마이너스 이인 데랑. 그지? 자, 그러면 여기만 보는 거야, 여기만. 음. 그 분수함수에서 여기의 부분만 봤을 때 아까 요 직선, 요 직선 사이에 대가 들어가야 된대. 그래? 그러면 둘 다 이 두 직선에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나 y는 비엑스 마이너스 삼이나 공통점이 뭐냐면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야. 즉 영, 마이너스 삼을 둘 다 지나잖아. 자, 영, 마이너스 삼 한 이쯤에 있겠다, 그치? 음. 여기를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이 유리함수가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야, 이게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어야 얘보다는 유리함수가 위에 있지. 이렇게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비엑스 마이너스 삼 요 직선보단 유리함수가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보다 아래쪽에 이 그래프가 있게끔 그려달라는 뜻이야. 자, 그랬을 때 자, 에이 마이너스 비의 최소값? 그러면 최소가 되려면 a는 작아질수록 좋고 b는 클수록 좋잖아. 그러면 우리 직선의 기울기가 커지고 작아지는 방향 기억해? 아까 우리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봐봐봐. 걔를 어떻게 해주면 되지? 잠깐만. 음. 어떻게 해주면은 최대한 a 값이 작아지면서, 우리 기울기가 작아지는 게 시계 반대 방향이야, 시계 방향이야? 기울기 작아지는 게 음, 시계 방향이지. 그래서 가장 작아질 수 있는 a 값이 언제냐면은 요 점을 지날 때, 그지? 어, 요때가 a가 최소. 음. 그 다음에 아까 비엑스 마이너스 삼 요 직선은 기울기가 커지고 싶은데 기울기가 커지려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지는 거잖아. 이게 작아, 시계 방향이 작아지는 거, 시계 반대 방향이 커지는 거잖아. 그래서 이쪽으로 커져야 되니까 언제를 지날 때가 가장 크냐면 이 유리함수를 통과하면 안 되니까, 그치? 요때가 b가 최대가 되는 거야. 맞아. 오케이? 그래서 요 점들을 알아내는 게 중요하니까 요 점들을 알아내야지. 음. 자, 여기 점은 몇이야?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좌표니까 아까 유리함수에다 넣어봐야지. 자, 유리함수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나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 음. 그러면 마이너스 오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 점의 좌표는 뭐지? X가 뭐일 때 좌표야? 어, 마이너스 사일 때의 좌표고, 그 마이너스 사를 또 여기다 넣어봐. 넣어보면 뭐가 나오니? 음, 마이너스 사, 사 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음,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이 되겠지. 음. 그래서 요 점을 지날 때가 최 b가 최대, 어, 요 점을 지날 때가 a가 최소가 되는 거지. 그래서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애가 얘를 지날 때를 봐야 되니까 대입해 보는 거지. 그래서 y에다 마이너스 오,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넣은 게 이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a가 일이라는 걸 알았어. 이게 a의 최소값이야. 그 다음에 아까 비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녀석이 어, 이 직선이 얘를 지날 때가 b가 최대니까 여기다 다시 넣어보면 음, 이거니까 b는 육분의 일이 최소가 된 거지. 그치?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비의 최소값은 이미 a가 최대값인 거 구했고 b가 최소값인 거 구했으니까 그 값끼리 뺀 게 답이지. 음, 그래서 육분의 오가 정답이 되는 문제. 오케이? 자, 은근 시험에 꽤 나왔어. 이게 심지어 교과서에 있는 학교도 있어, 이 문제가. 발전 문제. 그러니까 얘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좀 특이한 표현 하나 보고 싶은데 원래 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안 보이네. 잠깐만. 음, 음, 없는 것 같습니다. 네. 특별하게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갖고서 한번 풀어보시고 우리 갖고 계신 분들은 나머지 것도 한번 풀어보세요. 충분히 풀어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준 거고요. 어, 사실 풀 수 있을까 없을까 고민되는데도 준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음, 지금 교과서부터 좀 잘 챙기면서 이 단원별 문제들도 잘 모의고사 문제들도 잘 챙겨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겁니다. 맞죠? 유리함수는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